I just want you to call me right now. I just wanna hear my.

i just want you to come up from right now i just want to hear my 아, 아, 아. 안녕하세요. 잘 보셨어요? 너무 너무 상큼하죠. 우리 애들 너무 잘해요. <laughs> 저는 이 팀의 리더고요. 저희는 핑크 펌킨 고양시에서 활동하고 있는 직장인 댄스 팀이에요. 그래서 직장인 다들 평일에 일 하고 그러고 퇴근하고 연습하는 거거든요. 그런 것치고 되게 잘하죠. 네, 프로 같죠. 아이돌 같죠. 아이돌 같죠. 그쵸 그쵸. 맞아요. <laughs> <laughs> 그래서 어 저희 어, 저희 유튜브 유튜브에 핑크 펌킨 분홍 호박을 이제 어, 영어로 치시면 돼요. 어, 이름은 제가 만들었는데 많이 질문 받아요. 왜 핑크 펌킨이냐. 그래서 처음에 어, 제가 일단은 나이가 조금 제가 좀, 좀 먹었어요. 좀 먹었는데 40대 아니고 한 30대 20대 후반 30대 초반 내 네, 먹었는데, 예, 네, 제저때저 저저 때는요, 나 때는요, 그 여자가 못 생기면 호박이라고 불렀거든요. 그래서 못 생겨도 우리는 뭐 자신있게 우리만의 길을 가겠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핑크를 붙여서 핑크펌킨이라고 붙였어요. 그러고 저희 그래서 유튜브 보시면 저희 지금 추는 곡들 혹은 더 많은 곡들 보실 수 있으시고 인스타도 가끔 올려요. 제가 잘안 올려서 인스타 가끔 올리고 그리고 지금 저희 요 버스킹은 그 트위치 채널 총이라고 T에다가 요자 붙이고 이응하고 이 해서 겸 이라고 치시면 그 트위치 채널에서 이거 생중계로 바시, 바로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그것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는 어 uh, 예. for those who w a n n a check us out on YouTube, uh please check out Ping Pong k i n on YouTube and Instagram and also we are currently live streaming on platform called Twitch. Uh it's twitch.tv/tyong T E, 오, 오, 안 돼, 안 돼, T Y O N G E E E, 어, 토미, uh, so, 어, uh, thank you, guys. 그러면 저희 다음 곡 할게요. 다음 곡은 지금 굉장히 덥잖아요. 이렇게 더워서 좀 청량해지시라고 스파클레이. 스파클, 스파클, 시바꼬. <laughs> 아, 아시는 분은 아실 것 같은데 시바꼬, 시바꼬, 스파클, 스파클 갈게요. 청아노래. 노래 틀어주세요. 노우바